엊그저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것 같은데 세월이 빠르구나. 세월은 공평합니다. 누구에게는 빨리 오고 누구에게는 늦게 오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옵니다. 우리 인생의 꽃도 일찍 피는 꽃이 있고 늦게 피는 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 때 이삭이라는 아들을 품에 안았습니다. 안나는 평생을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팔십오 세에 아기 예수를 안아보는 영광을 가졌습니다. 사도 요한도 구십이 넘어 밧모섬에서 유배를 당하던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아주 늦은 겨울꽃 인생을 살다가 간 한 사람 갈렙입니다. 여러분, 가데스 바네아에서 봄꽃을 피웠던 사람입니다. 헤브론 산지까지 정탐을 하고 왔어요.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당장 저들을 칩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입니다. 여러분, 이게 봄꽃 인생입니다. 세월이 흘렀어요. 그의 나이가 팔십오 세. 인생의 겨울철을 맞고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거침없이 나가서 여호수아 영도자요, 내 나이 비록 팔십오 살이지만 모세가 나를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던 데와 마찬가지로 나는 지금 젊습니다. 전장에 나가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정복되지 못한 헤브론 땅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헤브론 땅을 자기가 정복하겠다는 겁니다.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 체력과 건강이 여전합니다. 그러니 제가 전쟁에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저것들은 우리의 먹잇감입니다. 나이가 팔십 대 구십 대가 되더라도 도전과 열정과 긍정, 창의력, 비전이 있는 사람은 청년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은 갈렙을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니스 족속이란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 족속 중에 하나였습니다. 순수한 이스라엘의 혈통이 아니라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갈렙의 뜻이 개 혹은 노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너는 개처럼 충성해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런 의미에서 여분네가 지어준 것 같아요. 갈렙이 이스라엘의 혈통이었건 혈통이 아니건 갈렙은 개처럼 충성스러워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슬프게도 갈렙은 모세의 후계자가 되지 못했어요. 여호수아가 일인자가 되었단 말입니다. 엄청나게 섭섭한 일이죠. 갈렙은 원망 같은 것을 흘러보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바꿔버렸어요. 나는 여호수아를 섬기리라. 내가 자존심을 걸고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여호수아, 나는 이인자로서 여호수아를 섬기리라. 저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공동체의 질서와 화목을 위하여 여호수아를 잘 보조하고 섬기겠습니다. 갈렙은 파당을 일으키거나 분열을 일으킨 적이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셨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전심으로 섬겼습니다. 갈렙 같은 만년 사십 인생을 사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내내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고 헤브론 땅을 차지하는 곡창지대를 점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전히 갈렙처럼 하나님만을 섬겨서 우리 헤브론을 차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